미니특공대 애니멀트론 다음 이야기. 공기가 너무 매워.
이 정도의 매운 공기를 만들어낼 수 있는 건 매워킹밖에 없다. 어?
저기 있다. 그만 더 매워킹.
대장! 대장, 괜찮으십니까?
볼트, 괜찮아?
점점 더 강력한 에거킹들이 깨어나기 시작했다. 본부에서는 미니특공대와 애니멀트론의 장점을 최대로 살리기 위한 합체 시스템을 개발했다.
합체 시스템?
애니멀트론 합체!
애니멀트론!
매주 금요일 미니특공대와 만나요.